안녕하십니까. 골드크로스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골드크로스티비에서는 주도주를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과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골드크로스 주식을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어, 이번 달 이십칠일, 이십팔일 베트남에서 개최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북미 이 차 정상회담은 지난해 유월 십이일에 있었던 싱가포르 센토사섬에서 열린 지 한 이백육십 일 만에 지금 다시 개최되는 것인데요. 이 트럼프가 북한이 엄청난 경제 대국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고 말하면서 이 북미 간의 비핵화의 그 세부적인 합의 가능성이 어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예, 커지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이 날짜하고 장소가 어 이번 달 이십칠일 그리고 이십팔일 베트남으로 거의 지금 확정된 상황이고요. 이 남북 경협주들이 또 이 장소와 날짜가 확정이 된 만큼 어, 남북 경협주들이 전반적으로 예, 큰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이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가 이번 회담에서 어떠한 결과를 보여줄지 어, 그 내용에 따라서 또 관련된 기업들이 어, 주가 상승 탄력도가 또 다르게 나타날 것 같은데요. 어, 이번에 남북 경협주, 남, 남북 경협주들 중에서 또 어떠한 기업들이 아주 강한 상승을 보여줄지 어, 벌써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주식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럴 때 항상 잊지 마셔야 되는 부분이 또 너무 또 흥분하시면 안 됩니다. 또 너무 급등하는, 급등하고 있는 기업들을 어, 또 너무 무리해서 추격 매수하시게 되면은 어, 또 반대의 결과가 나타났을 경우에는 항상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부분 잊지 마시고요. 어, 주식시장은 항상 선 반영된다. 예, 선 반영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남북 경협주들은 음, 지금 실적보다는, 실적보다는 이제 기대감으로 지금 먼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명절 동안에 이 남북 관련된 그런 그, 그 북미 이 차 정상회담에 관련된 그런 호재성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당장 내일부터 어, 남북 경협주들이 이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실적보다는 기대감으로 먼저 움직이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남북 경협주라 하더라도 어, 이미 많이 오른 그런 그 기업들을 어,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어, 가급적이면은 좀 저평가 구간에 있는 기업이나 아니면 어, 좀 수렴되어, 이평선이 수렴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눌림목 공략이나 어, 또 분할 매수 접근을 하시면 좀 안정적으로 예, 좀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남북경협주들은 뭐 다음 주까지는 어, 여러분들이 일단 이십칠 일, 이십팔 일이 어, 북미 정상회담 날짜가 어, 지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오늘이 이제 육 일이죠. 어, 육 일이고 어, 내일이 이제 칠 일인데요. 어, 우선 다음 주까지는 여러분들이 어, 이제 남북경협주 없는 분들은, 가지고 있는 분들은 뭐 급하게 어, 뭐 그냥 수익을 즐기시면 되실 것 같고요. 남북경협주들 없는 분들은 어, 이제 포트를 구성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가급적이면은 바닥권에 있는 기업들 위주로 어, 잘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 주까지는 남북경협주들은 수익을 예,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예, 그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십칠 일 어, 이십칠 일하고 어, 이십팔 일이 이제 회담 날짜이기 때문에 회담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어, 또 그 선 반영된 그런 급등이 된 그런 기업들, 그런 기업들, 남북경협주들은 어, 그 회담 날짜가 오기 전에, 날짜를 하기 전, 이벤트 날짜가 오기 전에 어, 이제 그 분할 매도로 수익을 좀 챙겨가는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유월 일일, 어, 지난 유월 달경에 있었던 일 차 북미 정상회담 때도 어, 남북 경협주들이 이제 선반영되었던 그런 그 급등을 보였던 기업들은 오히려 이제 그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는 오히려 주가가 어, 차익 실현으로 인한 차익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밀린, 밀린 그런 조정을 보인 그런 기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 그 북미 이 차 정상회담도 어 뭐 실질적인 뭐 긍정적인 그 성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주가가 먼저 선 반영된 그런 선 반영되는 그런 기업들은 오히려 이런 이벤트가 확정이 됐을 때 그때는 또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요. 어 가급적이면 또 남북 경협주들 중에서도 어 좀 저평가되고 있는, 그 다음에 또 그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여러분들의 자금 성격이나 또 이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어 잘 준비하셔서 이번에 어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골드크로스티비 무료 오픈 카톡방에서는 어, 여러분들하고 어, 또 시장의 주도주를 좀 안전하게 공략하는 방법, 그리고 또 현재 컨디션 좋은 기업이나 또 앞으로 컨디션 좋아질 수 있는 기업들을 어, 좀 다양하게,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장중 실시간으로도 여러분들하고 이 주요 주식 정보를 어, 또 함께 공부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여러분들이 어, 좀 세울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 드리고도 있습니다. 어, 시장의 주도주를 선점하시고 또 본인만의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워보실 분들은 또 골드크로스 오픈 카톡방에 신청하시면 어 제가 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월 달 말은 어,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특히 어, 남북 경협주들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하겠고요. 또 남북 경협주라 하더라도 너무 고평가된 기업을 무리하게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어, 좀 안정성과 수익성을 함께 고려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아주 좋은 맥점에 있는 좋은 타이밍에 있는 저평가된 기업들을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는 게 어, 좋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음, 이제 뭐 철도 관련된 기업들도 굉장히 많은데, 뭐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현대로템 같은 기업들을 좀 잠깐 살펴보면은, 자, 보시면, 어, 이제 그 철도 관련된 기업 중에서 이제 현대로템 같은 기업들 보시면 이렇게 이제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이 되어 있죠. 이평선이 지금 수렴이 되어 있는, 자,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어, 조금 그 분할로 이렇게 접근하신다 그러면 어, 이제 그 주가가 조정이 오더라도 제한적이라는 거죠. 조정이 오더라도 제한적이고, 그 다음에 상승이 이어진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좀 안전하게 어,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예상되는 기업이고요. 어, 그리고 또 뭐 대북 송전 관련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런 그 선도전기, 자, 선도전기 같은 기업들도, 자, 이런 기업들이 지금 잘 자세히 보시면 어, 이십일선 지지 패턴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십일선 지지 패턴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어, 이제 그 비중 조절과 어, 분할 매수를 좀 잘 진행하신다 그러면 어, 비교적 안전하게 어, 좀 수-, 추가적인 어, 수익을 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어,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남북 경협주들이 있고, 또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간 기업들도 있고, 이제 바닥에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뭐 그런, 그런 기업들도 있는데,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어, 이렇게 그 안전하게 안정성과 어, 수익성을 함께 고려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접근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 보다 많은 내용들은 어, 남북경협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 또 카톡방을 통해서 어, 남북경협주들 어, 또 이번에 또 굉장히 중요한 시기인 만큼 여러분들하고 어, 또 한번 정리를 어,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이번에 또 카톡방 신청하시는 분들은 어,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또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오픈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요, 골드크로스 그 전용 어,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공식 카페가 어, 네이버 카페인데, 여기 접속하는 방법은요. 자, 오픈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 어, 일단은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어, 네이버에서 여러분들이 김보현 주식연구소를 이렇게 엔터를 검색을 합니다. 자, 검색을 하면, 자, 여기에 이제 그 카페 주소가 있죠. 이 카페 클릭을 하시면 김보현 주식연구소로 들어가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카페 점 네이버 점 com, 그 다음에 케이비에이치엘에이비 이렇게 주소를 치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네이버에서 김보현 주식연구소 검색하시면, 자, 이렇게 어, 김보현 주식연구소 어, 네이버 골드크로스티비 전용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제 사진이 딱 그, 가운데 딱 걸려 있으니까요. 자, 여기 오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오픈 카톡방 신청하는 방법은 여기 카톡방 신청하기가 있죠. 자, 카톡방 신청하기에서 여러분들 클릭하시고 어, 여기에서 이제 클릭하시면 어떤 페이지가 뜨냐면, 자, 요렇게 페이지가 뜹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성함하고, 성함하고, 그 다음에 초대 받으실 수 있는 문자, 문자를 받을 수 있는 핸드폰 번호, 그 다음에 또 카톡방에 어, 오고 싶으신, 어, 무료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간, 간단한 이유, 요렇게 남기시고, 오른쪽에 스텝만 보기 체크하신 다음에, 자, 메모하기, 요렇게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뭐, 워낙 많은 분들이, 어, 지금 골드크로스 티비 그 오픈 카톡방에, 어, 워낙 또 이 수익이 잘 나고 또 많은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워낙 많은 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고 계셔서, 어, 인원이 굉장히 지금 많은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이제 구정 명절을 기점으로 해서, 어, 지금 이 limit를 좀 풀어놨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어, 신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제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 위주로, 어, 제가 초대 문자를, 예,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카톡방에 오시면은 여기 보시면, 어, 여기 그 많은 분들이 지금 보시면, 어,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뭐 보시면 성공 후기라든지 이런 데 글을 올려주시는 분들 보면은 막 수익을 내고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그리고, 어, 투자를 하실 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방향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무리하게 대부분 그 고점 매수, 추격 매수를 많이 하시는데, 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 투자를 하실 때도 나름대로 기준과 원칙을 여러분들이 조금 매-, 주식의 메커니즘을 알고 투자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좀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지금까지는 그냥, 어, 뭐 감으로 투자를 했다 그러면 이제는, 어, 조금 더 시장의 주도주를 조금 더 일찍 선점할 수 있는 그런 그 기준을 세워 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 뭐 상한가 경험, 그 다음에 이제 매일매일 발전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주식을 그냥 막연한 감으로 했다 그러면, 어, 이렇게 또 오픈 카톡방에 오시면 워낙 또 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간접적으로 또 배울 수 있고요. 또, 어, 제가 또 시장의 주도주를, 어, 앞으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어, 카톡방을 통해서 많은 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배워갈 수 있는, 어, 그런 또, 어, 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방 신청하기에 여러분들 이렇게 신청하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이번에 음, 또 이 명절을 전후해서, 어, 또 되도록이면 많은 분들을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그 이월 달, 어, 날짜가 지금 이번 달 이십칠일, 그 다음에 이십팔일, 어, 그리고, 어, 베트남에서 이렇게 확정이 된 만큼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를, 어, 정말 잘 준비하셔서, 어, 좀 그 성과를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시장의 주도주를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시장의 주도주 올라가기 전에 주도주를 선점할 수 있고요. 또 주도주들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도 잘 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아마 대부분, 어, 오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 계십니다. 그래서, 음, 그 투자의 기준이 좀 애매하신 분들, 그런, 그러신 분들은 꼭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어, 이제 주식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투자의 그 자금의 성격이라든지, 어, 그런 것들이 성격, 뭐 투자의 자금 그 운영 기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본인이 딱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남북 경협주를 하더라도 너무 늦게 들어가시면 굉장히 또 그 리스크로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그 이런 급등주들은 항상 여러분들이, 어, 그런 이 올라갈, 올라가기만을 이 바라보고, 어, 투자를 하시는데, 항상 올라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어, 그 여러분들 현재 원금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안정성과 그 다음에 또 수익성을 함께 고려할 수 있는, 어, 그런 투자를 여러분들이 그 습관화 하셔야 안전하게 수익을 계속해서 극대화하실 수 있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골드크로스에서는 또 시장의 주도주들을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어, 바닥권에서 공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제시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하실 때 굉장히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어, 이번 달은 뭐 어찌 되었건 간에 북미 이 차 정상회담이 일단 이십칠일, 이십팔일, 어, 날짜가, 어, 확정이 된 만큼, 어, 그 사이에서 지금 이제 이월 초니까요. 앞으로 한 보름 정도 남았는데 이 보름 동안 굉장히 많은 변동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략과 전술을 잘 세워가신다면 여러분들 누구나, 어, 큰 수익을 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뭐 오늘은 남북 경협주, 그 다음에 또 북미 이 차 정상회담, 그 다음 베트남 이십칠일, 이십팔일 예, 날짜가 확정됐다는 부분, 그 다음에 장소가 베트남으로 결정됐다는 부분 좀 알아봤고요. 또 남북 경협주 중에서도 뭐 일부 기업, 뭐 현대로템이라든지 뭐 선도전기, 어, 조금 뭐 살펴보았고, 어, 뭐 남북 경협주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기에서 이제 대응 전략 그런 것들을, 어, 잘 세우는 게 중요하겠다. 안정성과 수익성을 함께 고려, 고려될 수 있는 그런 기업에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뭐 많이 부족하지만, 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골드크로스 오픈 카톡방에 여러분들 함께 하셔서, 어, 성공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항상 행복하시고요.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여러분들 오늘도 어, 큰 부자, 내일도 큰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